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와. 나 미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미토. 나 미토! 아, 이 말이 되냐고!
준비.
아니, 말이 돼? 아니, 전판에 닉네임 도인비 라이프 선수 만나고 왔더니 이번 판 상대 진짜 도인비네? 이거 진짜 도인비 선수예요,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도인비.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이거 허트 진짜 도인비 선수 아니야, 이거? 아니, 실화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너 아니라고 생각해. 아니, 이상하네. 나 이거 플래티넘 지금 이제 시작했는데 근데 왜 이렇게 프로 선수가 많이 보이냐? 나만 그런가?
침착하게.
아니, 이 게임이 왜 이래, 이거. 이 게임이 왜 이래, 이거? 기다려봐. 아, 정글은 티안이잖아, 이런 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이스. 아주 협곡을 흔들어 놓으셨다. 후, 정말 진짜 멋있는 매칭. 상대팀에 로이드컵 우승 듀오가 있네. 이게 실화인가? 치감칼 빨리 올려야 될 거야 아마. 솔직히 그라가스 말고는 치감칼, 아 그라가스란다. 사일러스 말고는 치감칼 뭔가 먹힐 사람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슬로우 사라졌다 하지 않았나? 슬로우 기분 탓인가 이거? 기분 탓 슬로우야? 해골물이야? 일단 초반 딜은 잘 들어가네요. 아, 실화 아닌 것 같아. 롤드컵 우승 듀오라고? 상대가? 하지만 나 미토야.
퍼스트 블러드.
나 미토. 할 수 있어. 무서우니까 박아놓는다. 잡았다. <clears throat> 브라보!
점에도 뱉다. 개꿀. 살았나? 나이스. 이거 집 안 가고 싶다 솔직히. 약간 사일러스 이렇게 패치되고 나서 예전보다 뭐 예전만큼 케넨 카운터다 막 그런 생각까지는 안 드는 것 같아. 우후, 아프지 이 자식아. 붙어서 싸우면서 W를 자주 쓸 수 있는 상대한테는 좀 그거긴 한데, 아 이거 뭔가 좀 일단 이건 잡았고.
아군이
아 빼자. 이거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거 키아나 너무 무섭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와. 나 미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미토. 나 미토! 롤드컵 우승조? 아, 바로 들어와. 나 미토. 후! 나이스. 너무 달아. 달아 달아 너무 달아. AD케넨 갈게요. 아씨, 아 손 떨려. 아 손 떨려. 아 진짜로 손 떨려. 구라 아니라 진짜 손 떨려요 근데 지금. 아 이거 텔 못하겠다. 무섭다. 이거 텔 타고 싶은데. 어? 잡을만 하나? Q 빠졌나? 레오나 뛰긴 하는데. 까비 까비. <clears throat> 아 이거 근데 복귀 너무 느리다. 하... 이거 어차피 근데 내 쪽으로 밀리니까 그냥 핑와 먼저 깨고 할게요. 이거 내려갈 생각 해볼까? 이쪽으로 한번 몰아볼래요? 아예 말 안 되는 건 아닌 것 같... 이거 던졌다. 이거 던졌다 던졌다 던졌다.
좀 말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유토야. 들어와 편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대포 경험치. 나이스. 미하고요. 아, 뒤태 갈까? 내가 뭘 본 거지? 이거 그라가스 킹각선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민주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저 늑변빵 쳤어요. <clears throat> 일단 게임 내용은 잘 되고 있긴 한데 아마 제 전멸 돌았을 거야. 사일러스 거의 돌았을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라가스 안 보이는 거 너무 무섭네요. 계속 안 보이는 거. 저 있다. 이러면 그냥 화끈하게 밀 수 있지 나는. 키아나 안 보이는 거? 펠탈 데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키아나 안 보이는데. 키아나가 안 보인단 말이지. 왜 계속 안 보이지? 탈출은 안 했을 텐데. 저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한성님 반갑습니다. 아, 그라가스랑 의식하는 거 좀 짜증나네 계속. 맞다. 아야.
못 버틸 것 같은데 이거?
제압되어
아, 못 버텼다 이거. 못 버텼네. 아, 진짜. 시간 벌어주면서 버틴 다음에 2대 2명 싸먹는 거 나와가지고 그래서 해볼 생각이었는데 못 버텼다. 이러면 내가 무리한 게 됐네. AP였으면 뭐 아니 안 죽었을 거야. 근데 지금 그라가스 템도 그렇고 그래도 안 죽었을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무리했다. 근데 미드에서 우리 팀 잘해줬으니까 top에서 이득 좀 보겠네요. 빡빡 밀죠 라인? <clears throat> 아프지? 아! 아! 사이러스 템이 원래 저렇게 가나 요즘에? 이거까지 밀어도 될까? 맞아. 너무 무섭다 이거. 씨. 아, 근데 키아나랑 그라가스 계속 안 보여가지고 씨. 피카 케넨 좋습니다. 케넨한테 피카 되게 잘 맞아요 진짜로. 흰각선 생각해줄게요. 빠르게 밀고 빠질 생각 합시다.
학살 중입니다.
어? 그래가 저긴데?
더블 킬.
어, 우리 팀 나이스야. 팀은 뭐야. 어떻게 된 거냐고. 젠장. 어떻게 된 거냐고. <clears throat> 먹었다. 그라가스도 아래고. 무서울 게 없지. 라칸 올라오는 거 말고는 무서울 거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자식. 망연자실하게 타워를 바라보고 있군. <laughs> 너무 상심하지 마. <laughs> You know that? <laughs> 이게 옵션이 되게 좋아. 공격력도 주면서 공속까지 같이 준단 말이야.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미니언 때문에 각도가 잘 안 나왔어. 좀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후! 우후후후후후! 너무 달아, 우리 팀. 어떻게 된 거냐고. 익산 시바나. 나이스. 미하긴 한데 조금 조심하십시오. 이거 바로 그냥 올려버릴게요.
적을
이렇게 가버리자. 아니, 나 근데 솔직히 진짜 이거 긴장 빡 하고 있었는데 왜 게임이 이렇게까지 됐지? 어떻게 된 거냐고?
만물의 존재.
이거 내가 먹으면 선 넘는 거겠지? 반대 정글이긴 해도? 에이, 됐다. 아, 스페체크 되게 잘해준다.
포탑 방패가
이거 먹고 싶긴 한데. 이거. 그렇죠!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레오나 묶었으면 킬각 나왔을지도 모르는데. 흐흐흐. 이러면은 들어오기 힘들거든. 둘 다 잡았다, 이거. 다 잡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이렇게 상대 들어오는 거 너무 뻔하잖아. 그냥 뻔하게 보일 때는 그냥 미련 없이 궁극기 켜버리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우리 팀이 이득 봐줄 수 있어요. 상대 빨려 들어오면서 죽어버리는 거라서. 나이스!
준비.
1850 믿은 것도 체크 좀 해주지. 아, 뭐야, 왜 안 팔았어? 1850 미드.
가자.
뭐 우리 팀이 뭐 못했으면은 내가 뭐 해주면 되지. 어, 죽었다. <laughs> 업데이트 하는 거 같누. 오던지 자신 있어? 난 있어.
아, 맛있겠다. 아, 벌써 군침 돈다. 아, 맛있겠다. 이거 bottom 한 분이 가주신 것도 나쁘진 않은 선택일 것 같아요. 아, 이쪽까지 시야 뚫렸으면 이거 바로 그냥 미련 없이란다.
그들의 마지막
두려운 거 없이 스플릿 들어갔는데. 무섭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라가스 와도 2대1 가능한가 내가? 감당 될지 모르겠다 이거 솔직히. 잘 모르겠어. 아니, 치감칼 안 가도 괜찮네. 어차피 붙어 싸우는 게 아니라 kiting 하는 거라서.
침착하게.
계속 안 보이는데요. 조심합시다. 상대 여기 다 왔을 수도 있어요. 막 이런 데 숨어 있을 수도 있고. 아, 이러면 내가 일로 가지. 빨리 굴립시다 그러면. 이거랑 전멸 조정 남았고. 걔는 이거 솔직히 희행 나오는 거 맞는데, 근데 하려다가 그거 손해보면은, 아씨! 팥! 집 괜히 갔어! 아, 이거 집, 아, 손해봤다 이거. 아씨, 가지 말걸 그랬어. 진이 먹었습니다. bottom AP 케넨으로 top 억제기까지 밀고 top 스킬 3번 내고 bottom 킬줘도 지는 이유요? 그냥 팀운이 안 좋아서 좋아요. 팀운이 안 좋아서 그래요. 팀운이 안 좋아서. 아시겠죠? 그런 경우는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이 게임 결국엔 자기만 잘하면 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분. 들어갔어. 보이자 켜졌다. 깨도 되겠지 이거? 응. 아이고 아이고. 와! 오, 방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잡는 거였잖아. <laughs> 너무 약하게 먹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형님 잡는 거였잖아요.
이거 한 번도 못 받겠다 이러면. 상대 뭐 빠지긴 했는데. 이거랑 이거랑 다 빠졌고 이거랑 이거랑 빠졌나? 기억이 안 난다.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4대5야 이거. 좀 뛰어가고 있긴 한데 천천히 잘 싸우면 나쁘진 않긴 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개꿀. 오잉? 야, 욕심내세요, 욕심내세요. 난 욕심내는 사람. 나 욕심이 많아. 욕심이 많은 나. 야, 그라가스 오면 위험하겠다. 아, 나 집 가서 그거 사오자. 무한의 대검. 너무 달 것 같은데, 무한의 대검? 그럽시다. 텔포 있으니까. 까짓 거 그럽시다. 아, 템 먹어야 될지 살짝 고민된다, 근데. 모르겠으니까 일단 이거부터 사놓자. 일단 사자. 일단 사면 어쨌든 도움은 된다. 아니, 이거 사도 되긴 하는데. 항상 피칼 템트리는 고민된다니까? 템 어떻게 가야 되지? 포칼로 갈 걸 그랬나? 나이스, 고마워요. 와드 깔렸고. 저도 먹기 싫어서 안 먹은 건 아닌데. 들어와. 들어가! 후후! 빨리 굴려, 빨리 굴려. 상대방 잡았다. 그냥 쭉 빠져버릴게요. 포식자 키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라칸도 있고. 아, 이거 와드 하나 깔걸. 라칸 위치 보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랑 이거, 이거.
잡았고, 나이스. 세주 궁극기 있긴 한데. 나이스 샷이다. 얘 궁극기 안 빠졌던 것 같은데? 일단 잡았고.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안 좋다, 이거. 안 좋아 보이는데, 이거? 어? 나 이거 괜찮은지 모르겠는 사람. 나이스! 바루스 어떻게 된 거냐고! 어? 세주 궁 같았다. <laughs> 노린 거였군. <laughs> 아니, 쏠룡 되긴 한데, 나 지금. 나 강력해. 이거 폭갈로 그거 하자. 폭갈 가면은 어지간한 거 다 킬각 다 나올 것 같아. 응. 쏠룡 가능해서 바로 생각해도 돼요. 확인. 확실한 게 좋지. 아, 그렇다 올라가자. 저 텔포가 없어요. 텔포가 없어요. 이거 존나 뛰어. 이거 오래 먹자. 빨리 버스하자. 바로. 이거 쫓아갈만 하잖아 이러면. 근데 쟤네 갈렸어. 쫓아가자. 야, 이거 우리 바로 가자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니면 내가 미드를 밀까? 강타 싸움 자신 있나? 싸울 생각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후후! 데미지 너무 달아! 흡직 나이스! 아, 편안하다. <laughs> 싫어요? 아, 이거 BF 나올 돈인데. 아, 그러면 이걸 팔자. 난 이게 맞는 것 같아. <clears throat> 맞아요. 그래서 생각 잘하면서 가야 돼요. <clears throat> 상황 잘 보고 해야 되긴 해요. 근데 약간 보장되면은 진짜 괜찮습니다. 보장되면은 진짜 좋은 템이에요. 생각에. 지금 레벨차 때문에 안 죽고 데미지 때문에 눈에 띄면은 상대는 죽. Wait a second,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but wait a second, please. Enemy duo, 롤드컵 우승 duo. So wait a second, please. 점멸 10초. 같이 밀어도 되겠다, 그러면. 아, 이 타이밍에 남민이 온다고? <laughs> 잠시만요. <laughs> 아야야야야. 상대 들어오는 것 같으면 일단 궁극기 키워보겠습니다. 이거 초식에 없잖아. 그러면 죽은 거고. 타워 먼저 깨주자. 야, 끝까지 들어가자, 이거. 난 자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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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들어가, 끝까지. 끝까지. 난 자신 있는 사람. 자신 꽉 찼어, 지금. 던졌다. 나이스. 어그로 끌어서 우리 팀이 타워 깰 수 있는 시간 벌어졌어요. 역시 최고의 탑솔러. 그냥 협곡을 흔들어 놨다. 나이스! 우후! 유튜브 hi! 너무 달아! 짜잔!